나나나나나. 안녕하세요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퀸톨입니다. 오! <laughs> 오늘은 제가 또 돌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죠. 아, 이번에 돌보는 친구가 코베이비라고 했나? 한번 보죠. 내용이 있었는데 코베이비를 잘 돌봐주세요. 코베이비가 좀 못 말려서 세 명의 돌봄을 부탁했습니다. 숙제를 안 하고 있던데 숙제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유치원에서 상도 주나봐요. 오, 유치원을 다니는 코베이비구만요. 굉장히 좀 어려울 것만 같은데 세 명이서 같이 돌본다니까 저 누구랑 같이 돌보는 거지? 뭐야, 여기 집이라고 했는데 이상한 길이.
트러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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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러렁.
저기요.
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오시면 어떡해요?
아, 여기 코베이비 집 아닌가요?
아, 정말 맞긴 한데 왜 오셨죠?
저 여기에서 베이비시트 하러 왔거든요.
아, 잘 부탁드립니다. 전 이만.
아, 저기요! 아, 같이 들어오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그리고 한 명 어디 가서 한 명 아이디가 계속 보이는 거.
아, 2층 침대라서요.
아, 예.
<laughs>
아, 뭐야, 자는데, 아, 눈부셔.
아, 저기요! 여기 계시면 어떡합니까?
아, 저 자고 있는데 이렇게 깨고 있으면 어떡합니까?
<laughs>
어머, 이분.
어머, 네이버. 아, 이래서 2층 침대란.
근데 이거 침대가 왜 있어? 여기 코베이비 집 아니었어? 여기 야, 일광욕 계시고 계시네. 저기 그 두 분 코베이비 돌보시러 한 이춘향님, 마요님 맞으시죠?
아! 때렸어? 아, 오늘 안 봐.
아, 가자, 가자.
아니, 이제 같이, 아, 저 같이 돌봐요.
<laughs>
아, 이제 코베이비가 좀 빡신 친구라 그래가지고. 아세요?
아, 진짜요?
예, 코베이비가 좀, 우리 학생들이에요. <laughs> 고등학생.
아, 그렇구나.
근데 마요가 제일 작네?
그랬구나.
실제 반영인가?
<laughs> 그러네.
기다려봐. 딱 기다려.
<laughs>
<laughs>
딱 기다려.
실제로 마요는 굉장히 조금 조금 합니다. 어머! <laughs>
오!
이거 너무
<laughs>
어쨌든 가죠. 아, 이게 잘 돌볼 것 같아. 되게 튼튼하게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코베이비 집이라 했는데.
나 들어갈 수 있을까?
<laughs> 아, 이거 조심.
문 통과하실 수 있어요?
운동할 수 있겠어?
아니요, 안 들어가지.
<laughs>
여기 들어오세요.
아, 왜 안 들어가지지?
<laughs> 안 되겠다. 마요가 하는 동안 우리 코베이비를 한번 찾아. 여기 어디 갔어, 근데? 코베이비! 코베이비? 뭐야, 거실에도 없고, 부엌에도 없고. 어디 갔어, 얘?
사실 이 집 제 집입니다.
2층에 있는 거 아니야?
2층에 있나? 지하에 있나? 지하에 내려가자.
어디서 뭐 먹는데?
없는데?
어흠, 어흠.
뭐야, 뭔 소리다.
<laughs>
여기서 자고 있어, 코 골면서.
잔다, 잔다! 2층에 있나 보다. 뒤져, 뒤져.
여기서 코 골면서 자고 있어.
<laughs> 살았다! 얘는 왜 서서 자니?
음.
저기, 코베이비?
야! 어, 뭐야?
이분 폭력적이시네.
<laughs> 아니요, 살짝 두들긴 거죠.
<laughs>
코베이비, 코베이비! 일어나!
와, 와, 와. 아, 와, 와.
얘
말하는 거 빨리 누가 해석 좀 해봐.
아직 말 못해요?
말 못하나?
<laughs>
말 못하나? 유치원생 아니, 유치원생 말할 수 있지 않나?
저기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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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뭐지? 뭐라 하는 거지?
뭐?
제가 이해해볼게요.
어.
어?
다시 말해봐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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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여기 이쁘신 세 분이 오셨네.
<laughs> 아, 그런 뜻이구나. <laughs> 아, 이게 성격적으로 변했지?
어머나.
아, <laughs>
갑자기 한국말이 딱 때리는 기분인걸?
오.
아, 이거 갑자기 말이 텄다. 와, 우리가 말을 트게 했다.
와! 통역을 참 이상하게 하시더라고요.
아, 아니요. 코베이비 안녕. 우리 너를 돌보기로 온 누나들이다.
왜?
아니, 왜, 엄마가 이걸 남겼어.
왜?
우리에게.
어?
<laughs>
줬다 뺀 적이 어딨다! <laughs>
봤어? 응, 응.
아이, 참, 뭐야, 이게! <laughs>
아이.
<laughs> 왜? 이거에 의하면 숙제를 도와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, 여러분들.
숙제? 숙제?
아, 숙제를 우리가 왜 도와줘?
숙제 있지?
알아서 해.
아, 내가 봐요.
그건 자기 알아서 해야지.
아, 저기, 우리 도와줘야지, 왜. 얘들아, 안 돼, 안 돼.
잘 가.
나 혼자서 무리야. 코코아 씨? 코코아 베이비 씨?
예, 예?
숙제가 뭐죠?
예. 그림 숙제요.
아, 그림 숙제요? 오케이, 오케이.
네.
그림 숙제 하러 갑시다.
하지만 난 그림 그리는 거 엄청 싫어해요.
뭐?
<laughs>
때렸어, 지금?
아.
아니야.
폭력적이네.
너는 나랑 뭔가 또, 너는 뭔가 짜증난다? <laughs>
뭔가 짜증난다.
마요는 애랑 다를 바가 없는데? <laughs> 아무튼 그림 그리는 거를 싫어할 때는 방법이 있어요.
나 갈 거야!
자, 그림 도구를 아까 지하에서 본 것 같은데?
응?
자,
아, 엄마가 사놨어, 그거! <laughs> 내가 안 샀어, 그거!
<laughs> 자, 여러분 내려오세요. 우리 지하실에서 그림을 그리도록 하죠. 딴따단따. 근데 오늘 왠지 코베이비만 돌보는 게 아니라 왠지 추베이비랑 마베이비를 돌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지하실에서 그림을 그려요?
얘들아, 빨리 내려와.
나 못 내려가도.
<laughs>
얘들아, 여기 안에 보면은 어머님이 남기셨더라고, 이거를. 뜨뜨뜨뜨 세트, 풀세트 드세요. 코베이비 숙제 어머님이 나한테 따로 전화하셨는데 포켓몬 그리는 거라더라고.
포켓몬도 있어, 주제?
포켓몬을 그리는 건데 코베이비가 그림 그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 했잖아. 좋아하는 사람을 닮은 포켓몬을 그리는 게 어때? 그러면 그리는 재미도 있고 여러 가지 의미로 좋지요. 갑시다, 여러분. 포켓몬 그립시다. 난 코베이비 뭐 좋아하는지 아는데.
응.
뭐?
나도.
나도.
연예인 좋아해, 연예인.
<laughs>
<laughs>
아, 카셋!
그분.
아니. <laughs>
아예 그분.
언급하면 안 돼! 언급하지 마!
자, 우리 포켓몬 그려봅시다. 이렇게 하면 되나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난 여기다 그려야지.
각자 자리를 잡아.
<clears throat> 난 여기다 자리를 잡아야겠구만.
어!
왜 내 옆자리 다 아무도 안 잡는? 다들 어디 갔어? 코아야, 이걸로 되겠어?
좋았어.
<laughs>
이거 말 어디가 말이야, 그래.
여기서 그릴 거야!
너 이거 말을, 너가 제일 말이 안 들어. 우리, 커아는 말을 그래서 잘 듣네.
난 여기서 그릴 거야!
코베이비 말 잘 듣는 거 봐. 코베이비 사이즈 큰 거 봐.
하하하.
다 부셔!
포켓몬을 그리는 건데, 포켓몬을 그리는 거면,
아, 나는 벌써 정했어.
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닮은 포켓몬을 여러분 그려보도록 하죠. 그러면, 아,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? 이거 그림 그리는 법을 까먹은 것 같아.
그냥 요렇게 요렇게 하면 돼.
뭐야, 나보다 바보였잖아.
<laughs> 예?
베이비시터 맞아?
사실 아니야.
지옥이 없어, 지옥이?
사실 고등학생이야.
그 흰색으로 그냥 덮으면 돼.
어쩐지 젊어 보이더라.
흰색으로, 큰 붓으로 덮으면 쉽습니다, 여러분들. 나는, 아, 누굴 그리지? 마요도 좋아하고, 커아도 좋아하고, 춘향이도 좋아하는데. <laughs> 이거 에러 뜬다! <laughs>
방금 좀 심쿵.
에러 뜨는 것 같은데, 잘 한번 그려보자. 아, 누굴 그리지? 아! 나 좋은 생각 났어. 세 명을 다 닮은 포켓몬 생각이 났어.
응?
두트리온 아니겠지?
뭐? 혹시 디그다그 같은 거 아니겠지?
<laughs> 아, 완전 딱이다. 아, 잠깐만. 좀 검색해야겠다. 닮은 게 헷갈리는데?
아, 여기서 검색하는 찬스 쓰나요?
예, 예. 포켓몬으로 봤을 때는 딱 보니까 <laughs> 이거 너무 심했나? 안 되겠다. 이거 안 되겠다.
이상한 거다, 이상한 거다.
<laughs> 아, 잠깐만.
여러분들 빨리 참고하세요. 저거 이상한 거 그리는 거 참고하세요, 빨리.
아니, 아닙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럴 리가, 그럴 리가. 똑같으면 좀 그렇고.
또, 뭐?
또 갔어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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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그려야겠다. 여러분 결정했어요. 어떤 포켓몬인지 맞춰보세요. 다들 그린 거 얘기해주기로 서로.
오케이.
뚜뚜뚜뚜뚜뚜뚜. 팔레트로 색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윤곽을 딱 잡아서 그림을. 아, 이거 진짜 어렵다. 그림 늘 느끼지만 너무 어려워.
어려워, 어려워.
맨날 프리티어버가 어떻게 잘 그린지 너무 궁금해.
아, 빨리 그 언니 불러와.
프리티어. 아.
<laughs>
어머나, 내 붓을 떨어뜨려버렸어?
등등 등등등. 여러분 죄송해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되게 어렵다. 이렇게 하고.
됐다. 다 그렸다!
벌써 그려?
벌써 다 그렸다고?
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.
뭘 그린 거야? <laughs> 나 어떡하면 좋아? <laughs> 여러분 저는 그림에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. 어떡하면 좋죠?
나도 볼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막아놔야겠다.
나도 볼 것 같으니까 막아놔야겠다.
아, 이건 뭐 어떻게 방법이 없다. 그냥 이렇게 그려야겠다. 제 식대로 그릴게요. 쫑쫑쫑쫑쫑쫑쫑.
이거 시간
근데 숙제를 도와주는 거 아니야? 왜 나만 그려?
<laughs> 아, 그러네.
나 도와주는 걸로 기억.
아니, 도와주는 건데 우리가 그리고 있네? 아, 이거 좀 재밌어가지고.
그니까. 어.
쏘리.
아니, 눈 그리는데 지금 계속 그리고 있어.
어, 나 되게 잘,
아, 됐다.
어, 나 되게 잘 그리잖아?
마요 좀 잘 그린 것 같던데?
나 보면 깜짝 놀랄 거다. 잠깐만. 제 포켓몬이 기억이 안 나네.
뭐 그린지 아시겠어요? 좋았어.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한데? 좋아, 이 느낌 그대로. <clears throat> 색상을 좀 똑같진 않는데 비슷하진 않은데 비슷한 느낌이 나게 해볼게요.
아, 뭐 하지? 뭐 그리지?
왜 이렇게 어려워?
나 다시 그리려는데.
이 포켓몬 선택한 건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다. <laughs> 여러분 뭔지 아시겠어요? 야, 이거 뭐. 나 다 그리고 있니, 잘?
음?
아, 나 다시 그리려는데 그 포켓몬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.
아, 2층 올라가서 잠이나 더 자고 와야겠다.
아, 자기야! 아, 왜 쟤 다 그렸나 봐, 진짜.
나는, 사실 내가 그림 천재인데 귀찮아서 안 하고 있었다고.
아, 그래?
슈슈. <laughs> 발음이 좋으시니.
뭐라는 거람?
발음이 좋으시니.
드르렁쿠!
어, 시끄러.
<laughs> 야, 우리 코베이비 일 도와주는 건데 우리가 왠지 <laughs>
드르렁쿠!
추양이 나가졌어.
<laughs> 아니, 튕겼잖아.
춘향아, 그렇게 그림 그리고 싶지 않았니?
<laughs> 아니, 튕기잖아.
나 이거 진짜 그리기 너무 어려워. 잘못 선택한 것 같아.
난 더 이상 그림을 그릴 수 없어.
여러분 뭔지 아시겠어요? 이거 맞춘 사람은 진짜 천재다, 천재. 이 그림 보고 맞춘 사람은 진짜 천재다. 이걸 보고 맞추기가 거의 불가능해.
아무도 못 맞출 것 같다.
<laughs> 야, 나 튕겼어. 여러분, 아,
잘 들어오시면 돼요.
<laughs>
튕김이, 뭐야. 빨간색 선택하니까 자꾸 튕겨. 선택하지 말래, 빨간색.
응! 좋았다.
응?
드르렁쿠!
그만 자!
그만 다, 어? 그래도 할 말은 없다. 다 그렸어. 이거 막 섞지는 못하나봐.
뭐를?
코야, 내려와! 내려와! 내려와서! 그림을 가렸는데?
아, 보지마!
코야, 너 뭐 그린 것 같아? <laughs>
<laughs> 나 뭔지 알겠어.
아, 뭔지 알았어? 이걸 보고 맞추다니.
뭔지 알았어. 답은 말하진 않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이거 맞추면 천재인데?
어? 난 아직 다 못 그렸는데?
그래?
나도.
도대체
코야 도대체 뭐 그린 걸까?
뭐 망나뇽 그리세요, 님들?
<laughs>
<laughs>
아니, 아니.
망나뇽 정도 그려줘야지.
아, 진짜? 나 너무, 너무 쉬운 거 그렸나?
너 피카츄 같은 거 그린 거 아니지?
야, 나는 그런 거 안 그려.
아이, 그럼 됐고.
피카츄 그린 거 아니야?
나 엄청난 거 그렸어.
파이리?
나 이게 귀여워서 그린 건데 뭔가 귀엽지가 않아.
볼터치를 해줘야겠다.
<laughs>
원래 없지만 볼터치 해주죠. 귀여운 건 볼터치가 또 중요하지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언제 색칠은 아니냐.
아, 다 그렸다. <laughs> 아니, 색칠을 절대 못하겠어. 아, 다 했습니다, 여러분. 이거 <laughs> 맞춰서. 죄송합니다. 포켓몬 하시는 분들. 뭐야, 여기 춘향이도 가려져 있는데. 다들 자기 가리고 있군요.
그럼요.
그렇습니다.
나중에 공개할 겁니다.
안되겠다. 알겠습니다. 기대하겠습니다, 여러분들 거.
기대를 좀 하셔야 될 거예요. 안 그러면은 심쿵당해서 이제 응급실에 실려간다고.
응? 뭘 그리길래. 코아 집을 좀 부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.
세상에.
됐다.
뀨.
뭔 소리야, 이건.
뀨?
뭐야, 유리 깨지는 소리도 나는데요?
<laughs> 안되겠다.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내가 그리고 싶던, 맨날 그리고 싶던 걸 그려야지.
저도 다 그렸습니다.
코아를 어떻게 그려?
<coughs>
오! 됐다. 다 그렸습니까? 자, 이건 마요만 남았네.
네.
마요 어때?
다 그렇습니다.
진행 상황이. 코아도 뭘 더 덧붙이려. 다 그렸어?
Hi hi, 아이, 오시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나 갑자기 멀었어.
응?
갑자기 예술의 혼을. <laughs>
우후. 다 가렸어, 다 가렸어.
하하, 다 가렸어. 네, 곧 공개됩니다.
궁금하게 하네.
과연 여러분도 누가 제일 잘 그렸는지. 아, 그리고 설명해야 돼. 왜 좋아하는 사람 어떤 부분을 닮았는지 뭐 이런 거.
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언제, 아, 맨 첫 번째로 끝내신 분이 지금 뭐 하십니까?
<laughs>
우리 코아가 마지막에 보자. 제일 빨리 끝났으니까 제일 궁금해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나 엄청 궁금해.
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마요 거부터 보자.
젠장.
제일 늦게 걸린 마요.
내 거? 안 돼!
코야 다 됐어?
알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럼 마요의 것을 공개하도록 하죠.
아, 알겠어. 들어오시죠.
뚜두두두뚜 뚜.
짠, 뭐게.
어?
<laughs> 나 너 그렸네, 너.
오!
너 그렸네.
고라파덕 아니야?
뭔 소리야.
고라파덕이지?
두 개 그렸어.
어?
두 개.
포켓볼?
보라파덕이랑 몬스터볼.
아, 몬스터볼이다.
이거 찌리리공, 찌리리공.
찌리리공, 찌리리공.
아, 맞아!
좋아하는 사람이 두 명이나?
몬스터볼 아니었어?
근데 왜 닮았어, 좋아하는 사람이랑?
누구 그린 거야?
예, 이거 고라파덕 춘향님이랑 닮아서 그려봤습니다. <laughs> 뭔가 그 약간 고라파덕의 엉뚱함 있잖아요.
아, 엉뚱아.
막 코랑 팔딱 이러는 거 있잖아. 그래서 뭐가 갑자기 아, 뭐 그리지? 이러다 고라파덕이 나오는 거. 그래서 춘향님이랑 닮았잖아 하고 이미지가 비슷해서 그려봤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춘향이를 좋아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찌리리공은 뭐야, 그러면?
접니다. 처음에는 아, 이거 내 자신을 가장 좋아하니까 나를 그려볼까 하고 이거 그렸는데 다른 사람이라서 고라파덕 급하게 그렸습니다.
<laughs>
근데 지금 너 F5 누른 거랑 여기 똑같은데, 이거? <laughs> 위에 있는 얼굴이랑? 뭐야?
실패다. 아, 코아 받을 수 있지 않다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진짜네? 똑같잖아.
여기, 응.
마요랑, 응, 응?
여기 나, 여기.
이게 찌리리공이랑 이거 마요 눈 위에 있는 이거 새 같은 거 있죠?
응. 아.
똑같음. <laughs>
똑같은.
<laughs>
근데 코아랑도 좀 닮은 것 같은데? 코아랑? 찌리. <laughs>
어딜 봐서 얘가.
아무튼, 잘 그렸네요. 이거 대신 낼래? 코아야? <laughs> 그럴 순 없고, 다음에 오래 걸린 춘향이 걸 보도록 하죠.
저는 아직 나오지 않은 전설의 포켓몬을 그렸습니다.
두두두두두. 오!
전설의 포켓몬?
전설의 포켓몬 그렸대. 헐.
네, 이제 곧 나올 거예요. 만화에 방영되지 않았는데.
궁금합니다.
잠깐만. 없는 거 아니야?
따다따따. 따따따따.
나 얘 누군지 알 것 같은데?
나 누군지 알아.
아, 이거 나옵니까? 곧 나옵니까?
아직, 아, 곧 나옵니다. 전설의 포켓몬.
예, 예. 설명해주세요. 알겠지만.
아, 이거는 누가 봐도 코아님이 너무 사랑하는, 어제도 같이 밤 약속 데이트를 한,
춘향이가 좋아하는 게 아니고?
저 나갑니다.
어, 세상에, 진짜? <laughs>
<laughs> 아, 나는
<laughs>
설명해주고 다.
<laughs> 정원이 좋아하는 거 그릴 줄 알았는데. 아, 춘향이는 코아를 배려해서 코아가 좋아하는 걸 그린 거야?
들켰다, 들켰다.
그럼요. 코아님이 좋아하는 거 그렸죠.
아,
저는 여자가 좋은데요?
<laughs> 근데 어제 삼겹살 데이를 함께 보낸 사람 누구야?
함께 보낸 걸로 한.
아니야, 총 3명이서 먹었다고!
맞아, 삼겹살 데이를 오붓하게.
따다다딴딴따.
의심 안 받으려고 세 명이서 드십니까?
따따따따따따따따.
남자 3명이서 먹었다고!
두 명의 사이를 의심하지 않기 위해서 한 사람을 더 낀 거죠. 난 역시 똑똑해.
아, 그렇구나. 저 둘이 러브라인.
<laughs>
소름 돋네.
그러네. 자기 그림 가리는 것도 수연님의 파란색 같은 그런 걸 썼니.
아, 그럼 수연이 닮은 게 나오는 거야?
설마?
이거 코아 이거 하면은?
와, 대박.
자, 그러면 일단
아니, 수현이랑 안 닮았는데?
<laughs>
코아가 마지막 하이라이트고 제 걸 보여드리도록 하죠.
대박이나. 아니야.
얘들아, 이거 뭐게?
어!
<laughs>
어디선가 많이 봤어, 얘.
그거 아니야?
오파, 오파, 오파.
우파우파인가?
맞아, 맞아.
우파우파.
<laughs> 이거 봤어?
오파, 오파.
우파야, 우파. 제가 우파를 제일 좋아하거든요?
이거 누구야, 이게?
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야. 소개할게.
뭐, 누구 닮았길래?
이거요?
누구 닮았어?
이거는, 마코춘 닮아가지고, 마코춘 닮은,
막. 나는 여기 하트 닮았네.
<laughs> 코아도 여기 뿔 닮았네, 뿔 닮았어.
나는 여기 꼬리 닮았네, 이거 꼬리, 꼬리.
어?
난 여기 볼터치 닮았네, 볼터치.
아니야, 아니야, 마요, 너는 여기 개 나온 거 이거 닮았어.
야!
이겹살, 이겹살.
<laughs> 아, 이거 왜 나온 거야?
이겹살, 이겹살.
야, 삼겹살!
<laughs> <laughs>
네, 그래서 그려봤습니다. 이렇게 그리면 된다 이거죠. 그러면 우리 숙제를 다한 코아의 그림을 보죠.
두근두근.
두두두뚜뚜 두두뚜두.
개봉!
개봉!
아, 뭐야, 이 치킨은. 고기, 아, 이거! 나 이거 뭔지 알아. 이거 호주에 사는 그 키위새 아니야, 키위새?
뭔 소리야? 포켓몬이야.
이거 포켓몬이야, 이거 뭐야?
<laughs>
뭐야?
포켓몬이라고 왜 못 맞추냐고!
나 모르겠는데? 이런 포켓몬이 있어, 여러분? 치킨 포켓몬이 있나요?
난 당만 보면 한 번밖에 안 떠오르는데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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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닭밖에 생각 안 나는데?
아니야.
코아 뭐야? 솔직히 말해봐. 나는 당연히 코아가 좋아하는 그 연예인분 닮은.
아니에요. 9999.
구구.
99.
구구. 아!
<laughs>
도도한 친구들 다 그렸네.
아, 그런 거야?
하늘색 수연님이고, 연두색 코아님이고, 빨간색 도티님이고, <laughs>
왜?
아, 다 그린 거야?
흰색 초초님이고. <laughs>
라고 해석을 했지만 코아의 마음속에. <laughs>
난 99 그렸다고, 99!
와! 코아는 구구 좋아합니다, 구구.
아니야, 그거일 리 없어.
와! 코아, 그분, 저도 그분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.
언제나 내 마음속에는 한 분.
뭐야?
부셨어.
<laughs> 코아의 그림은 갈취하도록.
안 돼, 내 그림!
<laughs>
내 그림!
아, 아니야, 코아야. 이거 잘, 유치원에 제출하고, 좋은 성적을 받도록 해. 아, 우리 잘 돌본 것 같다. 이제 가자.
안녕.
진짜 내 뭘 돌본 건지 모르겠지만 다시 잠이나 자야겠다.
아, 힘들다.
뭘 돌본 거야?
너무 힘들었어.
아,
와, 여러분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 눈누누누누누. 여러분, 오늘 또 이 코아 집에서, 뭐야? 어? 또 세 명이 돌보는 건가 본데? 춘향아, 뭐해, 여기서?
드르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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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렁.
춘향님? 또 여기 어디 있는 거 아니야, 마요? 없어. 춘향아, 마요 어디 갔어?
마요는 사실 보라파동이 되어버렸어.
<laughs> 아, 그때 그리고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마요, 여기 있다!
<laughs> 보라파동.
구라파덕이.
<laughs>
아, 광합성 받고 있었는데, 아, 걸렸어.
그런 겁니까? 아, 나 뽀마 받는 줄 알았더니 너도 받는구나. 어쨌든 오늘, 우리가 잘 돌봤잖아, 어제?
<laughs>
그래서 오늘 또 마저 돌보면 어머님이 잘 주신다.
응.
뭐야, 그림. 저기 있다, 코아. 코아야!
안녕.
뭐야, 우는 거 같은데. 코아야, 왜 그래?
무슨 일이야?
내가 숙제를 냈는데.
설마 유치원에서 상 못 받아서 그러나?
응.
상 준다고 했잖아. 상 못 받아서 그래?
아니, 금상을 받았는데.
<laughs> 금상이면 잘했대!
엄청.
주제가 엽기였어.
좋아하는 사람을 닮은 걸 그렸는데 엽기 포켓몬으로 선정됐구나.
잘 그렸네. 엽기 포켓몬.
와.
아, 역시.
역시 그림을 잘 그린다더니 <laughs> 주제에 딱 맞게 그리셨네.
엄청 잘 그렸더라. 다이아 상도 받아야 돼, 이 정도면.
<laughs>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. 오늘은 우는 코아랑 같이 있어야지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
<laughs>
빠이빠이.
헤이, 엽기 그렸대요. <laughs>
<laughs>